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삼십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백칠 쪽 예레미야 삼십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봉독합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통치하에 있는 땅의 모든 나라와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과 그 모든 성읍을 칠 때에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아뢰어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이 성을 불사를 것이라. 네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손에 넘겨져서 네 눈은 바벨론 왕의 눈을 볼 것이며 그의 입은 네 입을 마주대하여 말할 것이요 너는 바벨론으로 가리라. 그러나 유다의 시드기야 왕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네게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평안히 죽을 것이며 사람이 너보다 먼저 있는 네 조상들 곧 선왕들에게 분향하던 것 같이 네게 분향하며 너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슬프다 주여 하리니 이는 내가 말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이 모든 말씀을 예루살렘에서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아뢰니라. 그때에 바벨론의 왕의 군대가 예루살렘과 유다의 남은 모든 성읍들을 쳤으니 곧 라기스와 아세가라 그 유다의 견고한 성읍 중에 이것들만 남았음이더라. 아멘. 그동안 남유다는요, 바벨론으로부터 네 번이나 침공을 방해해서 받아서 약탈당했어요. 그 사이에 유다 사람들은 두 번이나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간 상태였습니다. 일 차 바벨론 때에는요, 포로 때에는 우리가 잘 아는 다니엘과 그 친구들 있죠. 이렇게 왕족과 이 귀족들이 이렇게 끌려갔습니다. 두 번째 포로 때, 포로기에는 여호야긴 왕과 왕의 모친과 왕의 그 아내들과 내시와 나라의 권세자들이 또 용사와 기술자들까지 끌려갔어요. 그리고 선지자 에스겔도 이때 끌려갔죠. 자, 반란의 싹을 없애려고 유력한 자들을 다 끌고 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다섯 번째 바벨론 침공이 일어난 것인데요. 가만히 있는데 침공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시드기야가 왕이 되고 난 다음에 삼 년쯤 되었을 때예요. 시드기야가 왕이 된 것도요, 한 사람 요시야 왕의 그 아들들이 계속해서 이어져 가고 있거든요. 근데 배다른 형제였어요. 시드기야는 어, 이게 뭐 히브리 이름이 아니고요, 어, 바벨론 왕이 세운 자였기 때문에 바벨론식 이름으로 지어줬던 것입니다.
이름도 바뀌어졌고 너는 이제 친바벨론 사람으로서 그 왕의 자리에 있으라는 것입니다. 너를 누가 왕으로 세웠는지를 똑똑히 보라는 것이죠. 그렇게 한 삼 년 정도는 그렇게 바벨론이 시키는 대로 그렇게 하다가 어, 이 시드기야 왕의 마음속에는 독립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한 사람씩 한 사람씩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그건 바로 친바벨론 사람들이었던, 아, 어, 애굽 사람들이었던 것이죠. 친애굽 정책을 펼쳤던 사람들. 그래서 어, 주변에 뭐 아주 군소 어, 국가들, 도시 국가들과 연합하고 또 친애굽과 어, 사람들과도 연합해서 애굽하고 손을 잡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좀 대등하게 되었다 하는 생각이 들었겠죠. 그래서 반란을 일으키게 됐는데 이 느부갓네살 왕이 이 소식을 듣고 가만히 있겠어요? 대군을 이끌고 와서 포위를 하죠. 포위를 하는데 뭐 그게 쉽게 점령되지는 않았습니다. 끝까지 버티다가 버티다가 결국은 멸망하는 모습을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전해주고 있습니다. 어, 우리는 살아가는 가운데 우겨쌈을 당할 때가 있죠. 우겨쌈을 당하고 억울할 때도 있습니다. 어, 그런데 계속해서 들리는 소리는 살고 싶으냐? 그러면 바벨론에게 항복하라 라고 하는 이 메시지가 계속 주어졌죠. 이랬을 때 내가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하면 어, 그리고 상식적으로 판단하면 그건 있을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 내가 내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반대하고 어, 바벨론에 항복하는 걸 반대하고 유력한 몇 사람들이 내, 내 삶에 붙는다면 야, 그건 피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조금만 그런 사람들과 친하게 지내면 이제 관계의 문제 때문에 돌이킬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영적인 문제라고 한다면 너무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게 가장 두려워요. 어, 내게, 어, 내가 생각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함께하는 동역자가 오기 시작하고 계속해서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동의하는 추임새를 넣어주게 된다면 이제는 거부할 수도 없게 되는 것입니다. 아마도 시드기야의 삶의 모습이 이렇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우리는 이런 말씀의 내용들을 보면서 결국은 어떻게 되는지 그 결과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정신을 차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이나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라라고 하는 데가 여기에 있어요. 그때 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판단의 근거를 하나님으로부터 찾게 됩니다. 우리는 사실 과거의 삶 속에서도 여러 번 그런 실패의 경험이 있어요.
어, 그렇게 해서 선택을 해 와봤지만 그 결과가 좋지 않았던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헤아리고자 하고, 또 우리가 자녀를 양육하는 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자녀를 바라보면서 내가 이 아이가 어떻게 자라기를 원하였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어떤 우선순위로 이 아이를 교육시켰고, 또 사실은 아이들이 어렸을 때는 부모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하거든요. 그러면 부모님이 기뻐하고 그 기쁨이 나도 좋아가지고 그 일들을 하다가 엉뚱한 어, 가치를 추구하고 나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속에서 아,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면 정신이 바짝 듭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 가족이 깨어있지 못하게 되는 것이고, 우리는 두 가지 공동체 가족에서 살고 있어요. 가정에서. 하나는 작은 교회로서의 가정, 우리가 육신으로 맺은 가정이 작은 교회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영으로 맺은 가정, 큰 가족, 교회 공동체를 말합니다. 이 두 가지 공동체는요, 그 생기, 생리와 그리고 창조된 목적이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 동일한 것 가운데 우리가 많은 경험을 해봤어요. 넘어진 경험도 있고 실패 경험도 있고 또 신앙의 많은 색깔을 따라가 봤지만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최고조, 최고 절정이 무엇인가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고 있었어요. 여러 인물들이 쏟아져 나와요. 어떤 사람은 지혜의 왕이라고도 하고 어떤 사람은 권력의 왕이기도 하고 출세한 것 같아 보이지만 왜 그의 마지막 삶은 이렇게 되었는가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삶도 이제 마지막으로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향하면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되면 좋겠는가 하는 모습을 우리는 헤아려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이 동기부여가 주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으면서 동기부여가, 아, 내가 참아야 될 동기부여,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는 동기부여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길 시작하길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첫 번째로 할 수 있는 것이 기도입니다. 기도. 어, 기도를 하는데 기도는 정말 장황하고 너무나 기도의 장르가 너무 많아요. 그리고 기도는 모든 사람이 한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기도를 안 하는 사람은 없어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도 다 기도합니다. 어, 누군가에게 의지하기도 하고 누군가에게 어, 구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누구에게 기도하고 있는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 하나님이라는 건 너무 중요합니다. 우리는 기도하다가도 내가 지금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지. 근데 그 하나님이 누구인가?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는 분이다.
내가 어느 길로 어느 자리에 있어야 되는지를 누구보다도 더 잘 아시는 분이고, 하나님은 그 누구보다도 내가 잘 되기를 원하신다. 그걸 기뻐하신다. 그리고 얼마나 사랑하는지 겁나 사랑하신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또 보고 또 보면서 또 이런 지루해 보이기도 하고 하는 이런 과거 신앙의 역사를 보면서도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 얼마나 길고도 길고 오래 참으셨는가 하는 모습을 보게 되죠. 그래서 거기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께 나는 맡긴다. 하나님의 뜻에 연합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는 내 주변에 온통 반대하는 사람들로 가득 채워지게 됩니다. 내 주변에 하나님을 아는 사람도 없고, 그리고 내게 옛, 옛 과거의 친구들은 다 세상 안목을 가진 친구들이다 보니까 이제 그런 가치관의 충돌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요? 외롭죠. 힘없죠. 설득할 능력도 없죠. 그런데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이 나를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를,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기도 하고, 또 새로운 방식으로, 하나님의 방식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선명하게 드러나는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연합하게 되죠. 그래서 이런 역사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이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어떻게 기도하며 나갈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주변 어떤 국가들도 이스라엘과 연합하여서 바벨론을 대적할 수는 없었습니다. 근데 한 사람 한 사람, 한 국가 한 국가 모이고 보니까 아, 이게 막 힘을 얻는 거예요. 바벨론의 힘은 굉장히 막강했는데 이미 제국을 이루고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예루살렘 성은 완전히 바벨론으로 군대로 포위되고 말았습니다. 남은 것이라고는 예루살렘과 그리고 라기스와 아세가가 전부였다고 말하고 있어요. 지도 한번 보시겠어요? 라기스가 한번 보이십니까? 네, 라기스. 그리고 아세가는 저기서부터 조금 더 위로 올라가면 있는데요. 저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골짜기들이 보여요. 골짜기들이 쭉 위에서 아래부터 이렇게 가운데로 좌에서 우로 이렇게 펼쳐진 게 골짜기인데 맨 마지막 골짜기가 라기스입니다. 요새, 요새였던 거죠. 외침을 막을 수 있는 요새. 그러니까 그 요새가 살아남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루살렘도 버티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보면 이 작은 것들도 믿으면서 우리가 지킬 수 있다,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게 되는 것이죠. 자, 어제까지 구원과 회복을 말하던 예레미야가 다시 암울한 그 현실로 돌아옵니다. 유다가 잠시 후에 겪어야 할 혹독한 심판에 대해서 매우 현실적으로 선언하고 있어요.
오늘 말씀은 주전 오백팔십팔 년부터 오백팔십칠 년 이때까지를 기록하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이 망한 연도가 언제죠? 이렇게 외워보시라고 했죠. 다 팔렸다. 다 팔려. 그래서 다 다섯이죠. 파, 팔이죠. 려, 육이죠. 오백팔십육 년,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에 결국은 멸망하고 맙니다. 여러분, 시드기야가 이스라엘의 맨 마지막 왕이 될 것을 그가 알았을까요? 알았으면 이렇게 안 했겠죠. 다윗의 왕조가 계속해서 이어질 거라고 생각을 했겠죠. 과거에 선지자들의 그 언약 가운데도 기록되어 있었을 테니까요. 그런데 이 다윗의 왕조의 역사가 예수 그리스도로 이어질 줄은 꿈에도 생각을 못했던 것이죠. 우리가 아는 방식이 있어요. 이렇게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보다도 훨씬 더 신비롭고 강력한 방법으로 하나님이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알고 경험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한 가지가 필요한데요. 믿음이 필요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가져야 될 믿음이 필요해요. 기도에도 믿음이 필요하고 사랑에도 믿음이 필요하고 섬기는 것에도 믿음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이런 믿음과 성경에 이야기하는 가장 기본적인 기본에 아주 우리는 충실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볼 때도 아주 기본에 뭐 큰 걸 알아야 깨닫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 하나가 들어가면 하나님의 안목으로 보려고 하나님의 안목으로 보려고 계속해서 살펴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데요? 그래서 하나, 와, 하나님은 이런 식으로 이런 방식으로 역사하시는구나. 우리의 안목보다 훨씬 더 깊고 훨씬 더 멀리 보고 계신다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쭉 돌아보면서 또 또 또 이런다 하는 마음으로 보지 않았겠습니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아주 대군을 이끌고 와서 이번에는 뿌리를 뽑아버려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던 것이죠. 근데 그때 마침 애굽이 기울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애굽의 힘이 기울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결국은 다 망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그 이런 이러한 바벨론 연합군대, 연합군대라고 하는 속국이죠. 속국에 있는 사람들을 자신의 그 군사로 다 삼아서 몰고 데리고 온 것입니다. 백 번 싸우면 백 번 지는 전쟁이었어요. 오직 항복만이 답이었습니다. 예레미야는 이스라엘의 침략자들을 대적하는 것은 무모한 짓임을 계속 경고해 왔죠. 마치 온 세상이 이스라엘을 포위하고 있는 것처럼 같은 상황이었습니다. 이 절에서는 예루살렘 도성이 바벨론의 손에 넘어가 불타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고요. 삼 절에 보면 시드기야가 바벨론으로 끌려갈 것이라고 선언하고 있어요. 그런데 오 절에서는요, 예루살렘에서 평안하게 죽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앞뒤가 맞지 않는 말입니다.
말씀을 종합해 보면 이는 일종의 조건전 선언문처럼 이해할 수 있어요. 만일 네가 내 말대로 바벨론 군에게 항복하면 너는 평온한 죽음을 맞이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경고에도 불구하고 시드기야 왕은 대항하다가 결국 바벨론에 붙잡혀 쫓아갑니다. 이 성에서 견디다 못해 시드기야 왕은 도망을 칩니다. 근데 도망가다가 붙잡혔어요. 여러분, 도망가다가 붙잡히면 더 죽습니다. 한 대 맞을 걸 열 대 더 맞습니다. 도망가다 붙잡히면. 왜냐하면 화가 나잖아요. 네가 도망가? 땀 뻘뻘 흘리면서 너는 끝까지 가서 잡아낸다. 그리고 잡아낸다면 어떻게 하겠어요? 데리고 와서 첫 번째는요, 그를 죽이기 전에 그 앞에서 두 아들을 죽입니다. 그런데 이게요, 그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마지막으로 본 거예요. 그의 인생의 마지막으로 보고 기억한 것이 두 아들의 죽음이었습니다. 왜 마지막이냐고요? 그 이후에 그 두 눈이 뽑히니까요. 그리고 쇠고랑이 채워져서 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고 감옥에 갇힙니다. 그리고 감옥에서 그렇게 죽었어요. 그런데 왜 이게 평온하다라고 말을 하고 있을까요? 너의 그 죽음은 선왕처럼, 선한 왕들처럼 분향을 받을 것이고 너는 많은 사람들로 애통해함을 들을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이게 개인의 삶의 역사적 삶의 복된 죽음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 메시지를 시드기야에게 전했을 때는 유다가 거의 멸망할 때였습니다. 그럼에도 그가 취했던 건 그냥 도망치는 것밖에는 없었어요. 떼어진 토기 위에 기록된 소위 라기스 편지라는 게 발견됐습니다. 그 내용은 뭐 이렇습니다. 대장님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는 지금 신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세가에서 오는 신호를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처럼 우리도 봉화처럼 이렇게 신호를 보내야 되는데 신호가 안 온다는 것입니다. 이건 뭐예요? 거기도 점령되었구나라고 하는 절망의 소식이 들어가고 있는 것이죠. 상황이 이러한데도 시드기야 왕은 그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돌아서지를 못했습니다. 그가 취했던 건 도망이었던 것이죠. 바벨론에 항복하라, 그래야 산다. 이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대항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에 대한 대항은 자기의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적과 싸운 대항이 아니었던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던 대항이었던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게 바로 이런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그냥 싸움이에요. 그냥 전쟁이에요. 뭐 별반 다를 게 없어요. 그런데 이게 선지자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다면 이건 결이 다른 전쟁이 되는 것이죠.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는 늘 하나님이 깊숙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내재되어 있습니다. 그 하나님과 우리는 같이 동행하는 것인데 엉뚱하게도 하나님을 멀리 멀리 떠나는 그 뜻에서 멀어지는 삶을 산다고 한다면 그냥 우리는 하나님이 원치 않는 멸망의 길로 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을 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생명으로 이끌지 엉뚱한 곳에 이끌지 않아요. 우리 평생 동안 잊지 말아야 될, 눈이 침침해지고 기억도, 기억력도 흐려지기는 하지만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더 여러 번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영혼이 기억할 수 있도록, 부지불식간이라도 이 말씀이 튀어나오도록. 아버지 하나님, 저의 맨 마지막 순간은 가장 영광스러운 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붙잡고 집착하는 인생이 아니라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나 맡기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마지막이 저의 모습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내가 살아있을 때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왔으면 좋겠지만 이들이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사는 모습을 보는 것이 제가 평생 소원이긴 하지만 혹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마지막 그 순간을 이 아이들이 기억하고 그 후에라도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끝까지 끝까지 아바 아버지 하나님의 그 생명책에 기록된 그날까지 주님께서 이 아이아이의 아버지가 되어 주시옵기를 소원합니다. 라는 이런 마음으로 끝까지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동과 믿음은 그때 끊어진다고 생각해요? 된다고 생각해요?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엉뚱한 것을 빌지 않고 하나님을 만나기를 기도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너에게 생명이 된다는 건 이건 너무 신비로운 일이거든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기적이고 신비입니다. 눈에 보이지도 않고 그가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도 없지만 우리 부모가 믿음의 선배가 보여주는 그 확실한 그 증거를 통하여서 그에게도 믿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기도가 힘을 얻기를 소원합니다. 아주 구체화되기를 소원합니다. 자녀들을 위해서도 그렇게 기도하기를 소원합니다. 시드기야 왕은 심판이 오고 있다는 것을 몰랐고 결코 말할 수 없, 알고 어, 나는 그걸 몰랐다고, 이렇게 될 줄 몰랐다고 말할 수가 없어요. 얼마나 많이 선지자가 예레미야가 오늘 말씀에도 첫 시작할 때 일 절에도 그렇고 마지막 칠 절에도 똑같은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때 바벨론의 군대가 예루살렘과 유다의 남은 모든 성읍들을 쳤으니.
살고 싶다면 바벨론의 종이 되라는 하나님의 경고를 시드기야는 귓등으로도 듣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시드기야는 어떻게 했습니까? 반역했어요. 이것은 느부갓네살 왕에 대한 반역이 아니라 누구를 향한 반역이라고요? 하나님을 향한 반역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두 아들의 죽음을 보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향해 회개도 간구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그저 자신을 믿었을 뿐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것이죠. 그 이후의 삶이 어떻게 됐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그의 아들을 데려가면서 생명의 주가 누구인지를 보여주셨던 것이죠. 저와 여러분의 삶이 부지불식간에 하나님을 반역하고 있다고 한다면 이건 너무나 두려운 일 아닙니까? 제가 언제요? 라고는 하지만 우리는 간혹 또 그런 생각도 하고 그런 삶에 빠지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반역한다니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저와 여러분은 다짐했죠. 하나님의 근심이 되는 일을 왜 해요? 악한 마귀가 기뻐 날뛰는 그 일을 왜 해요? 안 해. 안 한다고. 아주 단순하게 생각하고 이겨냅시다. 이건 마귀가 좋아하는 일이잖아. 지금 네 마음속에 불어나는 일어나는 생각들이 마귀가 좋아하는 거잖아. 그걸 왜 생각을 연장시키려고 하는 거야? 그만하자. 어, 내 자신에게 선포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일인가요? 이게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일이에요? 그럼 주님 제가 할게요. 그거 제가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하나님의 종이 되겠습니다. 순적하여 그 길을 보고 하나님과 기쁨을 나누며 영광이 되는 그런 삶이 저에게 있기를 소망하고 우리 가족 가운데 있기를 소망하고 소망하고 소망합니다. 주의 아버지의 자녀로 삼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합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충만하기를, 우리 교회 가운데 충만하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게 웬일입니까? 스스로는 나라를 위해서 싸웠다고, 목숨을 걸고 싸웠다고 말할 수는 있지 못하겠지만 붙잡혀 와서 그가 마지막으로 본 것은 두 아들의 죽음이었습니다. 그리고 평생 보지 못하고 죽음을 맞이했죠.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눈으로 보는 게 다가 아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보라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너희는 잠잠히 잠잠히 내가 이 일을 통하여 너희 하나님의 됨을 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간혹 벌어지는데 그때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영혼이 잠잠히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마다 아, 녹록치 않습니다. 여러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 그 마음의 심정으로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나의 삶이 어떻게 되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지 그 뜻을 알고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와 같은 마음으로 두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는 육으로 낳은 자녀요, 하나는 영으로 낳은 자녀입니다. 오늘 또 그 이름을 부르면서 우리 교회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소원합니다. 아바 아버지, 우리에게 힘을 다해 주시옵소서. 그의 영혼이 복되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니, 그 권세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권세를 누리다가 거룩하신 하나님의 신부가 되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환우들, 마음을, 마음의 평안을 더하여 주시고 영적으로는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육적으로는 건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자리가 복된 자리가 되게 하여 주소서. 그 자리가 회복이요 치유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